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강의를 하게 하는 힘입니다. 꼭 구독해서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에 가장 설계비가 높은 프로젝트가 바로 구룡마을 개발 사업입니다. 서울 남쪽 끝자락에 있는 구룡마을이 오랫동안 문제가 많았었는데요. 최근에 이 구룡마을이 정리되면서 설계 공모가 나왔습니다. 삼천오백이십 가구의 아파트로 개발되는 사업인데요. 설계 공모가 십 파전이다. 이런 뉴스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내용을 보니까 설계비가 백오십오억 원입니다. 백오십오억 원. 그리고 공사비가 오천칠백육십오억 원. 발주처는 서울도시개발공사 에스에이치공사가 발주처가 되겠습니다. 설계 마감은 삼월 이십일일로 보고 있고요. 최종적인 심사는 삼월 삼십일일 날 심사를 해서 당선작을 발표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 현상설계 내용을 보니까 총 열일곱 개 회사가 참여를 했고요. 열 개 공동 수급체를 이뤄서 참가 등록을 마친 상황에 있습니다. 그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계비 백오십오억 원, 최종적으로 구룡마을 개발사업의 주관사, 그러니까 두세 개 회사가 컨소시엄 형태로 구성을 해서 참가업체로 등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. 거기에서도 주관사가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. 주관사가 열 개 업체로 지금 정리되어 있는데요. 대한민국에서 메이저급 건축사 사무소가 다 여기에 뛰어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삼우건축, 희림건축, 포스코 에이엔씨, 디에이건축, 에이엔유건축, 유성건축, 범건축, 제어건축, 그리고 케이에스케이 도시건축사사무소, 디자인그룹 오주건축사사무소 등 총 열일곱 개 업체에서 주관사만 보더라도 열 개 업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대략 한 십 대 일의 경쟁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설계비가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도에서 주 대형 프로젝트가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업계에서 상당히 뜨겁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